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새로운 새 생명으로 부활할, 부활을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조영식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감사하신 아버지시여, 오늘 주님을 또 만나기 위해서 모였사옵나이다. 오늘 비가 온다는 예보도 있었는데 저희들의 마음에 촉촉한 성령의 비가 내릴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허은혜 장로님 오랜만에 오셨사옵나이다. 저희들이 함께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며 세상 모든 자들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잘 경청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좇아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각 시대의 대쟁, 대쟁투 이십사 장 첫 번째 부분, 지성소에서 행하는 조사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어, 예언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성소 문제는 천팔백사십사 년에 어, 실망의 신비를 해결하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큰 재림 운동을 지도하셨다는 것과 하나님의 백성의 위치와 현재의 의무를 가르쳐주므로 진리의 전체적인 체계가 상호 연결되고 조화에, 조화되어 있다는 것을 밝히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고민과 실망의 밤을 지샌 후에, 어, 주를 보고 기뻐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재림을 바라보았던 사람들도 이제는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상을 주시기 위하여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소망이 깨어졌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고 그들은 무덤에서 마리와, 마리아와 함께 사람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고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다시 지성소 안에서 주님 곧 미구의 왕과 구주로 다시 오실 자비로운 대제사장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성소에서 나온 빛은 과거, 현재, 미래를 환하게 비춰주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착오 없는 섭리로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신 사실을 알았습니다. 초대의 제자, 제자들처럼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기별을 비록 충분히 이해하지는 못하였으나 그 기별을 모든 면에서 정확하게 전하였습니다. 그 기별을 전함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수고는 주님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산 소망이 생겨서 그들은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였습니다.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으리라고 한 다니엘서 팔 장 십사 절의 예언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라고 한 첫째 천사의 기별은 다 같이 지성소 안에서의 그리스도의 봉사, 곧 조사 심판인을, 어, 조사 심판을 가리키는 것이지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속하시고 또 악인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재림하시는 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어, 윌리엄 밀러와 재림 신도들이 오해한 것이 바로 뭐예요? 그 이천삼백 주야 끝에 대한 것이었죠. 그러니까 착오는 예언적 기간에 계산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이천삼백 주야의 끝에 일어날 사건에 대한 오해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어, 그 성소 정결을 이 지구로 봤기 때문에 예수님이 재림하셔야 된다라고 믿었던 것이죠. 그와 같은 오해 때문에 신자들은 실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언으로 미리 알려진 모든 것과 성경 중에서 그들이 받을 모든 보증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바라던 것이 수포로 돌아감으로 슬퍼하고 낙담하던 바로 그때에 주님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상급을 주기 위하여 나타나시기 전에 성취되어야 할 사건, 곧 기별을 통하여 미리 예고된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기대했던 바, 기대했던 바와 같이 지상에 임하신 것이 아니고 이미 모형으로 표상된 바와 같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의 지성소에 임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어, 선지자 다니엘은 그분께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 앞에 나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다니엘서 칠 장에 보면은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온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세상으로 온 것이 온 것을 말하지 않고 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 앞에 나와 그 앞에 인도됨에라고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똑같은 것을 말라기 선지자 역시 이때의 오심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예언하였습니다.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말라기서 삼 장 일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성소에 임하는 것은 그 다니엘서 칠 장과 또 말라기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자세하게 예언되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도 갑작스럽고도 예기치 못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이 지상성소만 생각했지 하늘 성소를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들은 주님께서 그리로 가시는 것을 기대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 예수님께서 불꽃, 불꽃, 어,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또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기 위하여 세상에 나타나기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 팔 절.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것이었는데 그 재림에 대한 것을 이렇게 성소 정결과 함께 연결했던 것이죠. 어, 재림하실 주를 영접할 준비. 그러나 백성들은 아직도 그들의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아직도 이루어야 할 준비의 과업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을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향하게 하는 빛을 받아야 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절기 가운데 그 조사, 아, 그 속죄일이 있기 전에, 속죄일은 칠월 십일일인데 속죄일이 있기 전에 칠월 일일 날 나팔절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팔절을 통하여 이 속죄일을 준비하게 한 것입니다. 그것처럼 이 나팔절은 바로 재림 운동을 가리켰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곧 우리를 심판하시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준비하라는 거였죠. 그런데 이제 이 그 재림 신도들은 윌리엄 밀러뿐만 아니라 재림 신도들은 그 속죄일, 예수님께서 지성소로 들어가시는 사건을 뭐로 알았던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사건을 알아서 재림 운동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을 하늘에 있는 하늘의 성전으로 향하게 하는 빛을 받아야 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음으로 거기서 봉사하시는 대제사장을 따라가므로 그들에게는 새로운 의무가 밝혀질 것이었습니다. 또한 교회는 또 하나의 다른 경고의 기별을, 어, 경고의 기별과 교훈을 받아야 할 것이었습니다.
선지자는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고 말라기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조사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회개한 신자들의 죄가 성소에서 도말되고 있는 동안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는 정결케 하고 죄를 버리는 특별한 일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기별에 이 사업이 더욱 명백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일이 완성될 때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그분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라기서 삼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라기서 삼 장의 말씀은 뭐라 했어요? 예수님의 그 지성소 사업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그랬죠. 거기에 그 일이 이루어질 때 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된다. 우리가 정결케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실 때에 당신의 것으로 받으실 교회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어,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교회로 우리를 세우셔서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애는 교회가 될 것이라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교회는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기치를 버린 군대같이 어미할 것이라고 아가서 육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수님의 지성소 봉사를 통하여 성소가 정결케 되므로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고백한 죄를 완전히 도말하게 되고, 그래서 더 이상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이 온전히 온 우주 앞에서 이 사람은 내 사랑하는 자녀다 라고 인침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룩해지는, 정결케 되는 그 역사가 하늘 지성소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수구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오늘 하늘 지성소에서 일어나는 그 예수님의 봉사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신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아, 조영식 집사님.
예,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잘 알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자랑스럽게 우주 거민들한테, 천사들한테, 거룩한 자들 앞에서 소개하기 위해서 저희들을 준비시키고 있는, 또 단장시키고 계시는데, 아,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시는 이 일을 이해를 잘 해야만 왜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부끄럽게 여기시지 않도록 저희들이 준비해야 할 터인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이윤경 집사님.
예, 저도 이 아침에 계속 말씀에 어, 그 이 제약 세상의 악한 마음을 다 고치시고 어, 선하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쓰신다는 그게 너무 감사하고 우리가 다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어, 산다는 거는 이건 정말 꿈보다가도 더 아름다운 어, 그런 희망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유, 상상을 못할 정도로 우리의 죄는 다 도말하고 우리 이 지금 현 생활을 다 없애고 새롭게 해준다는 데서 거기서 저는 아주 꿈꾸는 것 같았어요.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송숙복 집사님.
네, 믿음으로 저희를 의롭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허원희 장로님.
예, 그 천팔백사십사 년에 그 해석을 잘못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준비시키기 위해서 아마 허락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일이 잘 안 될 때, 잘 안 될 때 다시 한번 저, 저희 자신을 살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 어떤 생각을 갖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그냥 너 그러면 안 돼 하고서 딱 막 이렇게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도 우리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준비해 주시는 분이신, 너무 자상하신 분인 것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봉욱 아버님.
네, 이제까지는 하늘 지성소에서 예수님이 정결케 하는 예식이 따로 있다는 것을 모르고 살았는데 오늘 이 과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아멘. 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서 하늘 성소에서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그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그런 것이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장로님.
예, 사람들이 심판하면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근데 조사 심판은 어, 우리가 참여하는 심판이 아니고요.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심판이고요. 어, 죄를 이제 죄의 책에서 삭제하는 그런 심판입니다. 그래서 어, 죄가 없는 사람들을 이제 삭제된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다시 데리러 이 땅에 재림하실 거거든요. 그동안에 우리는 이 땅에서 어, 정결케 하는 또 어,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했으니까 어, 하늘에서의 조사 심판이 어떻게 진행되어지는 거에 우리가 관심을 갖지 말고 이 땅에서 어, 열심히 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면 그 과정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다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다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사람들이 심판하면은 아주 우리를 갖다가 우리의 죄를 하나하나 드러내갖고서 막 벌 줄 것 같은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데, 심판은, 조사 심판은 뭐였냐면, 저희가 설교 가운데도 자꾸 얘기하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돌아가신 거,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다 이상, 더 이상 내가 죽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일사부재리의 원칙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내 나와 가족되는 한 분이 나의 죄값을 다 치러줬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사람은 더 이상 사망에 이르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그 말씀을 적용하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 여기 말씀한 것처럼 회개한 신, 예수님께서 하늘 지성소에서 그 회개한 신자들의 죄를 완전히 도말하고 있는 동안에 정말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기는, 그래서 온전히 주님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아멘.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다시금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의 눈을 급변하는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하여 하늘 지성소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따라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고 또 죄를 정결케 하시는 동안에 주님 앞에 회개하지 못한 죄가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피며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주님께 내어놓을 수 있는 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주님, 이 비가 너무나 큰 피해가 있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런 어, 때로 재앙들로 임하는데 이런 재앙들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고 인간의 연약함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저희 각 가정에 함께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힘을 얻는, 그리고 담대하게 일어나 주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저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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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요. 이 비로 인하여 어려움 겪지 않으시고 또 오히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은혜의 단비를 맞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